안녕하세요. 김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액션들은 뭐 저보다는 오히려 옆에 있는 이민호 씨가 고생을 많이 한 것 같고요. 어, 저는 액션씬에 있어서 뭐 보셔서 알겠지만 그 정신적으로 좀 고통스러운 연기를 어, 나름 열심히 했는데 그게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잘 표현이 됐는지 영화상에, 예. 저도 여러분들의 그리고 관객분들의 답이 오히려 궁금해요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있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백용기라는 인물이 어, 너무 악하기만 한 것 같아서, 예, 말씀하신 것처럼 비열해 보이기만 한 것 같아서 좀 인간적인 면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, 이 살인도 저지르고 하는 사람의 뒷 이야기 내면에는 어떤 아픔이 있거나 하지 않을까 했는데, 예, 그런 부분들이 뭐 씬, 씬 한 두세 씬 정도가 있었는데요. 예, 그런 게 있었고, 그리고 또 안 해봤던 역할이고요. 좀 강하고 잔인한 역할을 좀 인간적으로 잘 풀어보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고요. 용기의 내면에는 그런 두려움과 자괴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첫 촬영할 때 첫 테이크, 두 번째 테이크는 그냥 그 사람 죽이는 단순한 분노에서 아, 조금 굉장히 아쉬울 것 같고, 용기의 내면에는 그런 괴로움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 씬에 굉장히 많이 저도 신경을 정말 많이 썼거든요. 근데 뭐 저는 알고 봐서 그런지 저도 영화를 같이 봤는데요. 아, 조금 표현이 덜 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지금 기자님 그 얘기 해주셔갖고, 예, 굉장히 저는 반갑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 예, 솔직히. 네, 감사합니다.